내가 교회를 가면 누가 고통을 받아요? 아들이 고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으니까 와, 정말 사단이 사단이 정말 우리의 약점을 너무도 잘 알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이 한 영혼을 구원하기에 있어서 이 가족, 그러니까 말, 말씀 말 그대로 이제 사람의 감정을 건드리는 그 일들을 겪게 되면 사람은 누구나 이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막 이야기하다 그 이분이 결국 침례 결심을 하시고 이제 돌아가기는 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사업이 이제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한 때가 이 년 전부터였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요식업을 하는 분이었습니다. 요식업을 하는 분이 이 년 전부터 사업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사실 코로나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이렇게 저렇게 갖다 붙이고 뭐 하고 그러면 결국에 다 조상 때문에 내가 교회 다녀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게 되고 이분이 교회를 이제 멀리 하게 됐던 안타까운 일이 생긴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유혹과 사단의 시험들, 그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삶을 더 편안하게 해주고 우리를 더 기쁘게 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그 사단의 유혹들을 이겨내기 위해선 성경의 원칙이 바로 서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너희 집을 뭐 위에 지으라? 반석 위에 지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기초는 결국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성경에 대한 그 기초, 그 원칙이 얼마나 굳건히 서 있는가가 결국 우리의 집이 흔들리냐 안 흔들리냐의 차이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내 지금 아, 이, 이 말씀 좀 싫은데, 아, 안식일 날 뭐 또 하고 싶고 안식일 날 어디도 가고 싶고 그런데 생각이 들 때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보시고 진정 하나님의 말씀, 그 율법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시는지, 우리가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무엇이 진정 바로 서야 되는지를 먼저 기억하시고 그런 시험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마다 오직 말씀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부분을 하나님의 전신갑주라고 이야기하죠. 그건 곧 믿음, 성령, 그리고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더욱더 우리 처음에 읽었던 토요일 소식 기억절처럼 사단은 우리를 속이기 위해서 때로는 선지자의 모습으로, 때로는 거짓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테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더 주어, 더 필요한 것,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말씀의 원칙, 기초, 기본이 탄탄해야 한다는 걸 기억하시고 어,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혹시 어, 이번 주 교과 내용 중에 제가 다루지 못한 더 저희들에게 나누어주고 싶은 말씀 혹시 있으십니까?
네, 소그룹에서 다들 잘 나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 함께 묵상 기도하시고 교과 공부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이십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육백이십일 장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육백이십일 장입니다.